One, two, three, come on!
Come on, come on.
안녕하십니까. 빛과 소리가 있는 빛소리 한울타리농원TV입니다. 오늘은 8월 14일 월요일입니다. 아침에 해가 아직 산 밑이라 떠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 시간을 이용해서 지금 저희 빛소리 한울타리 농원의 칼라탄 고추를 수확을 하러 왔습니다. 칼라탄 고추는 일단은 그 과가 크고요. 그 다음에 매운맛이 좀 있고 맛도 좋습니다. 또한 내병계 품종이라서 칼라병이나 또는 그 탄저가 잘 오지 않죠. 혹시 탄저가 오더라도 방제를 하게 되면 더 이상 번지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칼라탄 고추를 지금 3년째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기존에는 이제 돌격탄이라고 해서 돌격탄 같은 경우는 이제 탄저에는 강한데 칼라병에는 좀 약해요. 물론 이제 칼라병은 그 꽃노랑 총채벌레 방제를 잘 하게 되면 안 걸리는데 그래도 걸리는 것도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요 상품 칼라탄 같은 경우에는 칼라병과 탄저의 내병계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성질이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탄저가 덜 오고 또 오더라도 크게 많이 번지지 않고 이런 장점이 있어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칼라탄을 지금 3년째 파종을 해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영양분이 충분히 공급이 되면 와도 길이가 보통 요 정도 되면 13에서 15cm 정도 이렇게 자라게 되겠고요. 특히 이제 우리 고추 재배에 있어서 그 담배나방 방제를 매번 해줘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이 고추가 구멍이 나서 비가 오거나 이러면 다 떨어져요. 그래서 저희도 보면 바닥에 지금 그 골아 가지고 떨어지는 그러한 고추들도 있습니다. 그 고추들은 뭐냐 하면 담배나방 애벌레가 밑에서부터 쭉 올라가면서 따먹기 때문에 상당히 손실이 크죠. 그래서 담배나방 애벌레에 대한 방제를 매번 실시를 해 줘야 됩니다.
그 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뭐 노력해서 꼭 되는 건 아니지만 밭작만을 할 때 땅 속에 있는 균들을 제거하기 위한 방제도 함께 해 주셔야 이 고추가 잘 자라다가 시름시름 앓는 청고병, 풋마름병이라고 하죠. 요런 병들이 오질 않는데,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저희 밭, 그러니까 밭작만 할 때 그러한 그 살균제 소독을 좀 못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풋마름병, 청고병이 일부 부분에 와 있어서 그거에 대한 사실 방제 방법이 특별히 없습니다. 빨리 뽑아서 없애주는 방법 밖에 없는데, 어쨌든 비가 오는 장마철에는 그러한 것들의 퍼짐이 굉장히 커서 손실이 굉장히 많죠. 그래서 매년 밭작만 할 때는 살균제를 넣어서 밭을 갈고 하는 것을 꼭 해야만이 그러한 병들을 병으로부터의 손실을 좀 더 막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저희는 이제 두물째 고추를 따고 있는데 5월 초순 정도에서 일반 다른 농가들보다는 조금 늦게 파종을 했죠. 상대적으로 냉해는 좀 덜 입었고, 그 다음에 고추 수확은 조금 늦습니다. 그래서 2차 지금 수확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마가 좀 길었죠. 그러다 보니까 고추 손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탄저도 많이 왔고, 그 다음에 청고병 이런 것도 많이 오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고추 가격이 파종은 더 많이 했다고 하는데 고추 가격이 상당히 올라 있는 상태고요. 뭐 엊그제 금요일까지의 결과를 보더라도 건고추 같은 경우에는 평균 가격이 13,000원, 14,000원 이럴 때 형성이 되는 것 같고요. 그렇게 되면 소매 가격은 17,000원에서 20,000원을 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탐스럽지 않습니까? 저희는 이제 수확을 할 때 이렇게 꼭지를 다 제거하고 수확을 합니다. 이거를 이제 꼭무라고 보통 얘기하죠. 꼭지가 없다. 그래서 상대적으로 공판장에 내다 팔더라도 1,000원에서 1,500원 정도 더 비싸게 판매를 하고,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고추를 건고추든 아니면 가루고추든 한 근 하면 그대로 600근이 다 나오는 거죠. 600g이 다 나오는 거죠. 그래서 건고추도 600g 한 근이고, 고춧가루도 600근에 한 근으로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
어쨌든 고추 수확 잘 해서 더 좋은 고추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